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하, 어우 추워. 寒い. めっちゃほんまに寒い. 야, 자, 안녕하세요, 도요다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온 곳은 아, 을지로 을지로 입구요 입구요 앞에 와 있습니다. 야, 또 여기가 또 이 시간이 또 오랜만이네. 여기는 뭐 보통 우리가 여기 미팅 끝나고 저녁 때 퇴근할 때 술 한잔 하려고 들리는 곳인데 이 시간대에 또 먹는다니까 죽인다. <laughs> 아, 사실 오늘 어, 내가 근처에 또 어, 혼다랑 또 연락을 했는데 같이 미팅을 끝났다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혼다랑 한잔 딱 하려고 어, 초대장을 좀 보냈어.
어? 초대장이요?
이게 그 카스에서 하는 캠페인인데 어, 우리 혼다 차장 같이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못했던 이 소중한 사람들에게 초대장을 보내서 맥주 한잔 하자고 어, 하는 그런 캠페인이 있더라고. 어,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 한번 보여줄게.
네네네.
어, 카스 홈페이지 들어가면 어렵지 않아. 그냥 맥주 한 잔이면 클릭 카스 초대장 이렇게 있잖아. 자, 어떤 분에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아, 나랑 또 혼다는 아, 友達 혼다에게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도모다치에게 보내는 ビール一つ 초대장. 그분과 ビール 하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 맛있는 식당. 야, 손이 얼어가지고 이거로 해야겠다. 아, 혼다 生ビール 한잔하게 넘어와. 지금 단장 단잔 자 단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또 혼다랑 같이 또 좋은 시간 보낼 수도 있고. 어, 그렇지. 어! 아, 혼다.
아, 아, 한국은寒いです.
아! <laughs> 사무에 맵 혼만이 사무이나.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어, 저번에 잘 들어가셨어요?
아, 저번에 기억이 없습니다.
응. 기억이 없어.
아,
<laughs>
막 속 개어내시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때.
아, 그때 집에 들어가서 아내가 막 너 뭐 죽인다, 죽인다 계속 그랬습니다.
응. <laughs> 일단은 너무 추우니까 가면서 얘기하자고.
はい, はい, 行きましょ
아, 내가 우리 옛날에 굉장히 많이 가던 곳인데 우리 오사카에는 없는 여기 을지로에만 있는 한국호에만 있는 식당이야.
う. 아, 아, はい. 아, すごいで す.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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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봐봐, 여기 있지 골뱅길이 부거크 야끼 전문점.
아, 아, はい, はい.
바로 들어가자. 아, 가자고. 들어가자.
스미마센.
すみません. 와,
죽이지.
분위기 죽인다.
분위기 죽여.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본토에 있는 그런 선술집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한국에 보면은 책상 있잖아, 책상.
어, 코타츠처럼 따뜻합니까?
어, 코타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한국은 이 테이블이 두께가 두꺼워.
오, すごい.
두껍지. 어, 튼튼하다고.
어.
어, 왜냐면 화나고서 이렇게 뒤집어 엎었을 때도 이게 안 부서져야 되거든.
<laughs> 아, 그 술집에서 막 사장님들끼리 십팔 저팔 하면서 막, 막 뒤집는 거 봤습니다.
<laughs> 그렇지. 신발 좀.
원래 그 욕부터 배운, 배운다고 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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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일단 주문부터 해볼까?
はいはい.
아, 아. すみません、マスター.
아,
아, 아, 저, 저, 골뱅길이, 특 골든비리, 부, 북어크 구이, 어, 一つ, 해무마리, 一つ, 카스 二つ,二つください.
에모마. 아,
아, すみません. 어, 어.
아.
화장실이 어디에 있습니까?
あの、トイレはどこにありますか?
어, 어디, 어디 있어?
화장실 뒤쪽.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뒤쪽, 그, 뒤쪽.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정도 말이면 그냥 외우는 게 낫지 않아요? 꼭 계속 배워 번역을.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한국 온지 얼마 안 돼서 좀 어려워. 어, 한국말이 좀 서툴러. 여기가 그 을지로, 을지로 입구요. 삼 번 출구로. 어, 을지로 입구요. 마, 맞습니까?
완전 그
을지로 입구요. 삼 번 출구로. 삼 번 출구. 도보로 한 오 분, 오 분. 오십 미터.
엄청 가깝네요.
가까워. 그러니까 엎어지면 코다는 자리야. <laughs> 아, 예.
아, 오늘 도요다 부초가 초대장을 보내주셔서 한잔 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응. 음. 그렇지. 아, 나도.
어, 아내가 방송 보고 말 많이 하지 말라 했습니다.
응. 어, 왜, 왜?
막 헛소리 많이 한다고.
헛소리.
예.
아, 예.
예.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카스 블루라벨. 아.
아, 아, 일본 분이십니까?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아,
아, 사장님 좀 부끄러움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우리 혼다가 좀 잘생겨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
아, 예.
혼다, 혼다 かっこいい.
이, 이것은 무엇입니까?
아, 이게, 이게, 이게 뭐야? 빈따게.
아, 빙, 아, 빙따게로.
빈따게루. 아, 빈따게루. 빙따.
오, かわいいですよね.
예, 빙따. 미니어처.
아, 아, お父さん、お父さん、お母さん、あの.
그렇지. 그렇고. <laughs> 아, 그거 있잖아. 아빠와 아들.
아, 그, 아.
<laughs> 바로 먹어보지 뭐.
はい. はい.
어, 그렇지.
はい.
야, <laughs> 죽인다.
오, 죽인다. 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아, 왜, 왜, 왜?
はい. 도요다 부처가 보내준 초대장 プレゼント 있습니다.
야, 어어어.
아, 그래서 제가 집에서 가져왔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はいはい.
야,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ですよね.
かっこいい.
아, 이거 한 잔으로는 나눠 먹기 힘들 것 같아서 저도 아내에게 초대장 보내서 한 잔 더 받았습니다.
어. 야, 二つ.
二つですよね.
二つ,二つ. 이게 이렇게 초대장을 보내면서 이 진심 커플을 같이 보낼 수 있거든.
아,
이게 이제 파인트 잔이네, 파인트 잔. 어, 파인트.
파인트 잔.
파인트 봐라.
아, ビッグ 잔.
Big. 아, めっちゃ big, mega big.
아,
아이고, 혼차장.
아, いっぱいいっぱいですよね.
いっぱい. 이빠이, 이빠이.
아, 어, 어이, 어, あの이, 저 이거 들어본 적 있습니다.
이빠이, 어이. 너, 아, 강냉이! 어, 뭐, 어떻게 들어갔어?
아내한테 실수하면 아내가 맨날 강냉이 뺀다 막 했습니다.
응. <laughs> 개수 씨가 dentist야?
아,
<laughs>
저만의 맥주 따르는 방식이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거품을 많이 냅니다.
아,
아, 속에 들어가서 거품이 너무 이렇게 이빠이가 어, 어, 속에 들어가서 거품 하는 것보다, 예.
속가나, 속에는 거꾸로, 거푸, 오케이. 아이. 속에는 거꾸로. 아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어? やばい!
やばい.
やばい!
はいはい.
야, 이거 완전 오사카식이네.
어, はい.
어, 진짜 잘 떨어졌다.
어, 이게 이제 그 한국, 그 서울 한국식이고, 이게 오사카식이야.
음.
이 거품을 여기 위- 반반만 딱 해가지고 더 이상 이 탄산이 못 빠져나가게끔 바브르로 꽉 누르는 거야.
음. はいは い. 어, 한국에서는 이렇게 따르면 속에 들어가서 거품합니다.
그치? 그렇지.
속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 아이.
頑張って.
오.
아, 죽인다.
죽인다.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 예, 그 골뱅길이, 돌공뱅이, 골뱅이.
어.
これ何ですか? 북어구이. 아, 북어구이.
어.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맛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야,
와.
あの、マスター。
비닐장갑 있습니까?
あの、ビビム。
ビニールグラブください.
음, 음, 아.
비닐 글러브.
비닐로.
번역기가 진짜 잘 돼 있다. 이렇게 또 금방금방 또 통역이 되네요.
일본에 계신 일본 분들한테 한국 여행이 별로 어렵지 않다.
네.
어, 이것만 있으면 한국 여행 편하게 할 수
음.
그러게요.
있으니까 많이 많이 한국 여행 좀 와주세요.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아예
한국 여행할 때 두 개 필요합니다.
두 개, 뭔데?
번역기, 또 하나 카스.
번역기. <laughs> 을지로 스타일이 있어. 여기 사라가 있잖아.
아, 어, はい. 아, はい.
사라가 설거지 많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내려, 내려놓고 손으로.
아, 어. 아, はい.
어, 손으로.
아, 손, 아, 손사라 です.
손 받쳐서 이렇게 얹어서. 아, 손사라. 설거지가 많이 나오니까 손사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자, 떠서, 떠서.
부장님, 그러면 그 손사래 친다는 게 여기서 나온 얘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손사래랑 손사래, 손사래, 손사라가 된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손사래 친다는 게 원래 짠을 두 번 해.
아, はい. はい.
짠, 짠.
자, 아, 아우, 어.
손사래 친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아, 정통, 정통입니다. 음, 음,
음, 죽인다.
죽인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너무 맛있으면 악수가 나오고 진짜.
아, 아,
아! 아, 손사래끼.
<laughs>
아.
맛이 어때? 뭐 통골뱅이.
상, 상큼.
음, 한 컵.
음, 입맛을 도, 살아, 살아나게 해줍니다.
아,
음,
자, 에 한국죠, 한국이야.
아, 에, 에, 아, 아, 음, 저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거 혼자자. 아이, 아이.
부처는 고기 좋아해서 야채 많이 안 드시는 것 같아서. 음.
야, 내가 이거 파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한 번 주면 정 없다 했습니다.
아,
음.
그 너무 이렇게 꽉 잡는데?
나는 스시.
아, 스시요?
아, 스시 됐어.
스시.
하이.
아리가또.
열차 출발, 신칸센 출발합니다.
신칸센.
하.
아,
음.
음, 스고에.
아.
와,
와.
스, 스게 해무마리.
한 마리.
해무마리 또까. 야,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이거. 여기 오이도 있고 해무도 있고 타마고도 있고 케찹도 있고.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합니다.
음. 탄단지, 탄단지, 탄단지로, 탄단지로 있어.
아, 탄단, 탄단지 아, 탄단지로. 하이, 하이, 하이.
아이고, 혼차장.
아이고, 도부장.
<laughs> 아이씨. 이야.
고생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아. 아.
아, 북어.
아. 북어.
북어.
아. 북어가 싱싱해 살아있어 지금.
어, 진짜요?
포 뜬 지 얼마 안 됐나 봐. 북어 사시미 ですか?
아, 아노.
사시미 사시미.
음, 어떻게 만듭니까?
아, 어떻게 오븐에 구운 거예요.
네.
오분에다.
네네.
오 분.
아니.
아.
<laughs>
아, 한국말이 좀 서투셔가지고 아직.
음. 大丈夫ですか?
감기 걸리셨나 봐요.
어, 大丈夫ですか? 바깥에 서, 손님 오나 보고 계신데.
오.
어, 손님 안 옵니다.
오븐에.
오분에다.
아, 오 분, 오 분은, 아,
응, 렌지 오 분.
어, 근데 되게 싱싱해가지고 방금 잡은 북어인 줄 알았습니다.
방금 말려서 가져왔어요.
방금 말려서, 방금 잡아서 방금 말려가지고
오,
네네.
오 분 만에.
오,
네.
아, 素晴らし
오, 오,
맛있게 드세요.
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마늘은 어떻게 먹는?
마늘 간장에. 이거 냄새 나가지고 집에 가면 부인이 이혼하자고 한다는데 여기다 넣어서 드셔.
아, 풀어, 풀어.
ちょっと待って. 이혼!
아, 마늘 먹으면.
<laughs> すみません. 다이, 다이,
아노, 추, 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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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하면, 추하면 이제 마늘 냄새.
추하면 이혼. 이, 이,
차장님 조심하셔야겠는데
어, 그럼 더 먹어야 되겠습니다. 마늘만 먹어야 해.
아, 사, 아니 사장님 뭘 더 먹어요?
<laughs>
아이.
그러면 여기서는 다 돌싱들만 오나? <laughs> 하나 하나 있지 있지.
아, 그래서 여기가 하나골뱅이구나.
아!
네가 아니고 있지 있지 있지
아, 그렇구나.
아무튼 둘이 와서 하나 되는 겁니까?
골뱅이리. 그렇지. <laughs> 둘이 왔다가 있지 있지가 된 거지.
아, 어, 아!
어, 떨어져 나가는.
<laughs> 한국 재밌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를 갈릭이랑 이거랑 이렇게 찍어서.
아,
어, 조심하세요. 많이 드지 마시고.
아, 오늘 추할 겁니다.
음, 완전 살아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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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싱싱해. 음, 음.
북어의 향을 마늘이 잡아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우리가 보통 먹는 북어들은 말랐잖아.
하이.
근데 안에가 촉촉해. 그리고 육즙이 좀 있어.
아, 음, 하이.
근데 그 육즙이 그냥 북어 육즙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마늘 육즙도 같이 들어가가지고 북어랑 마늘 향이랑 같이 섞여서 먹어지니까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
아, no, 음, 어, 맥주 안주로 좋습니다.
엄청 엄청 좋아.
어,
우리가 흔히 먹는 먹태 있잖아. 완전히 완전히 달라.
음,
훈난 어때 맛이?
어, 지금 첫 번째 골뱅이 먹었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기대됩니다.
어,
아,
김치전.
김치전, 김치전.
김치죠? 어떤 김치로 만든 겁니까?
집에서 담근 김치로.
어, 고향이 어디십니까?
오,
전주.
전주.
오, 오, 어,
아, 전라도 김치. 스케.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아내가 비 오는 날 많이 해줬습니다.
막걸리로.
막걸리보다는 맥주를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예. 내가 이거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줄게. 이거 찢잖아.
야, 죽인다.
죽인다.
음.
전을 올리고 거기 위에 골뱅이 있지.
아, はい.
골뱅기리를 어, 저, 전 올리고, 자, 골뱅기리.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김치전 올리고 골뱅길이.
예, 그리고 이 파.
아, 어, 어, はい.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싸서 이렇게 이렇게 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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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生ビールビール ビール ビールビール ビールビー ルビールビールビールビールビールはい.
어, 어, 음,
음, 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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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 골뱅이의 쫀득쫀득함이 전을 감싸줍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리고 여기 김치전에 이까 이거 오징어가 엄청 많네.
아, 제.
오징어 금징어인데.
어, 금징어.
금징어.
지금 오징어 비쌉니까?
어.
아, 아 그러면은 아내가 저에게 오징어라고 하는 소리는 좋은 얘기입니까?
이게 어. 오징어라고 했어.
오징어라 했습니다. 금징어면 비싼 거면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지, 비싸다고 하는 거지.
아, 노.
금징어.
아, 금징어 です.
혼다와 금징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치니산시고 고징어.
시고 오징어.
고징어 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도 먹어보자. 이거, 이거 해무마리, 해무마리라.
아,
햄도 있고 타마고도 있고 그 밑에 오이도 있어.
아, 오이가,
오이. 오이가, 남한 오이가 이렇게. 이게 오이가, 남한 오이가 요즘 잘 안 잡히거든.
어? 아, 진짜요?
어, 안 잡혀 요즘에. 이게 원래 다 동해에서 잡혔단 말이야.
오이가, 오이가.
오이가 안 잡혀.
아, 아,
귀해 요즘에. 아주 그냥. 이게 남한 오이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아직 살아있어 이거.
오, 멸치 です.
메르치.
멸치, 멸치, 멸치.
<laughs>
와,
음!
음,
오! 잠깐만, 이게 햄이랑 타마고랑 오이랑 콤비네이션이 와, 미쳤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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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햄, 타마고, 오이. 음. 와.
와,
이게
진짜 죽인다.
내가 알았어. 중국 음식 중에 토달이다, 토달.
아, 저더라.
토마토, 토마토 とか卵とか토달, 토마토 달걀 볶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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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콤하면서 느끼하면서 합쳐진 거잖아.
음,
이게 하나 업그레이드 더 돼 있어.
음.
すいません. 이거 사장님이 개발하신 겁니까?
와서 얘기해.
와!
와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어떻게 개발한지.
역시 폐 기관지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이거. <laughs> 아예, 아예. 천시크.
저, 아, 음, 생강 많이 드셔야 됩니다.
<laughs> 천시크 독가. 생각은 사초, 사초.
사초.
손님, 손님 안 합니다. 손, 손님가, 손님이가 안 하는데 왜 나갑니까?
야, 한국은 원래 사장님이 가게 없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냥 이렇게 나갑니까?
<laughs> 사부이 데리고 와.
아니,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아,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음.
사장님.
없어. <laughs> 없습니다.
아니, 이걸 설명을 해줘야지.
이 칼바람 부는데 없습니다.
아니, 아니 지금
아, 어디, 어디 가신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외투, 홀 외투도 없이 그냥 앞치마 하나 들고 나가는데 이렇게 맛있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와, 나 지금 이거를 와, 무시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 이 한파에.
어, 저 후문으로 들어오셨어요.
<laughs> 저또 맞대.
하이, 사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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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초.
사초, 사초 마스터.
아, 여기, 여기.
어, 사, 한 마리.
응.
사초, 사초. 에, 피알 타임, 피알. 아니, 이 햄마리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집에서 이제 애, 우리 아들 밥 해주다가 거기서 제가 이제
아,
음,
이렇게 해주면 맛있겠구나 해서 안주로 개발하게 됐어요.
어, 아, 제가 들었는데 그 임영웅 어, 빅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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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팬이라고.
우리 영웅이
우리 영웅이
아, 아들, 아들입니까?
아들은 아니고
아, すみません.
<laughs> 아들만큼 사랑하는.
그치.
아, 아들만큼 사랑하는.
아들 이상으로 사랑하지.
임영웅을 왜 좋아하십니까?
노래를 잘하고
はい.
음, はい.
잘생기고
아, かっこい い.
かっこいい. 어, 예.
카스
임영웅 카스.
광, 카스 광고하면 아주 아줌마들이 다 취해서 다닐 것 같아.
광고주 잘 들었지? 광고주. 임영웅 카스 광고 모델로.
아.
근데 임영웅 비싼데.
나 비싸도 그 값을 할 것 같아.
할 것 같아. 그러면 오비 맥주한테, 오비 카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임영웅 카스 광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願いします.
노래 있습니까? 하나.
제일 좋아하는 임영웅.
별나, 별나사.
제일 좋아.
별, 별나사.
별, 별나사.
어, 별빛 같은 나의 사람아.
아, 한 소절 부탁해도 되겠습니까?
아, 별빛 같은 나의 사랑. 어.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쪽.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야.
아, 어, 굉장히 노래도 잘 부르시고, 어, 예, 임영웅 얘기만 하다 갔네.
음.
<laughs>
카스 지금 모델 누굽니까? 왜 없습니까?
모델 ないです.
왜 없습니까?
맥주 한 잔 할까?
좋은데?
죽인다.
죽인다.
아.
아. 누가 오야집니까?
<laughs> 여기 아, 아내끼 오야지 누구야?
광고 대표 누굽니까?
아, 아껴둘게요.
우리를 홍보 모델로 채용해 주세요.
<laughs> 더블, 더블 할 때, 아, 아, 슈퍼 디시 들어갑니다.
사초 임영웅 씨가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 됩니까?
그 뻔한 다프를.
아, 네, 고민하십니다, 이제.
임영웅 상화, ほんまに expensive.
아, はい.
비쌉니다, 비싸.
비싸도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
ありがとう. わかった.
매출이 다섯 배 뛸 것 같아.
はい. 제 생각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도요다 부초 쏩니다.
아! 나야! 다 먹어, 다 먹어. 아!
아, 아이.